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즈 레딧입니다. Escape from Tarkov 스팀 출시 초읽기, 유저들이 말하는 진짜 현실. 포브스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Escape From Tarkov가 드디어 조만간 스팀에 출시됩니다. 개발사인 배틀스테이트 게임즈가 타르코프 스팀 페이지를 살짝 공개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타르코프의 정식 출시가 다가옴에 따라 개발팀은 올해 말 1.0 버전과 함께 추가될 새로운 기능들을 하나 둘씩 공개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오랫동안 약속해왔던 타르코프의 스팀 출시입니다. 수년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현실이 되는 겁니다. 확정된 정보는 아니지만 타르코프 1.0 정식 출시일로 예상되는 11월 15일에 스팀 버전도 함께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 총괄인 니키타 부야노프는 곧 스팀 페이지가 열릴 것이라며 페이지의 예상 모습을 팬들에게 살짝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타르코프의 스팀 페이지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니키타가 올린 티저 이미지를 보면 예상대로 배틀스테이트 게임즈가 직접 퍼블리싱하며 장르는 액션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미지에는 0.16 빌드의 스크린샷과 트레일러가 포함되어 있지만 정식 출시가 가까워지면 새로운 버전으로 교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누가 스팀 버전을 새로 사야 하는가에 대한 논쟁이 뜨겁습니다. 타르코프는 수년간 자체 런처를 통해서만 판매되었고 구매 시 붙는 각종 수수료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스팀 출시는 게임을 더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가 될 수 있지만 기존 유저들은 스팀에서 플레이하려면 게임을 또다시 구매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니키타는 조만간 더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겠다고 약속했으며 이 정보에는 기존 유저들이 어떻게 스팀 버전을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번 주말에 열린 게임쇼 팍스에서는 타르코프의 마지막 맵인 터미널과 정식 출시 기능 일부가 포함된 최신 빌드가 공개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조금씩 정보가 흘러나오고 있지만 아직 개발사의 공식 발표가 없어 정확한 내용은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직 궁금한 점은 많지만 타르코프의 스팀 출시는 분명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수많은 신규 유저를 유입시킬 것이고 기존 유저들에게도 무료로 스팀 버전이 제공된다면 게임 접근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계기가 될 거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커뮤니티에서는 종종 외면하려 하지만 꼭 말해야 하는 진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게임에 관심은 있었지만 아직 안 해본 직장인이라면 이 게임은 당신을 위한 게임이 아닙니다. 플레이 내내 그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될 테죠. PvE 모드가 있긴 하지만 시즌 내의 모든 컨텐츠를 즐기려면 말 그대로 인생을 갈아 넣어야 합니다. 옛날보다야 나아졌지만 당신은 게임 플레이 시간의 대부분을 당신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쏟아부은 고인물들에게 일방적으로 찢기면서 보내게 될 겁니다. 개인적으로도 2019년부터 하다가 몇 달 전에 접었는데 뭔가 엄청난 변화가 생긴 게 아니라면 콜 오브 듀티나 배틀필드처럼 가볍게 찍먹할 생각은 버리길 바랍니다. 물론 라이트 유저가 굳이 엔드게임 컨텐츠까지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상 게임의 모든 컨텐츠를 합리적인 시간 안에 즐기고 싶어 하죠. 타르코프의 파밍 과정은 정말 비정상일 정도로 힘들다네요. 유저 드레드는 이 게임은 겉보기엔 똑똑한 전술과 피지컬이 중요한 하드코어 밀리터리 시뮬레이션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고인물과 핵쟁이가 더 좋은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장비빨 MMO RPG라고 말했습니다. 타르코프 스트리머들이 왜 시즌 초기화만 되면 미친 듯이 달려들어 첫 1, 2주 동안 뒤처지면 안 된다며 스트레스 받는지 아나요? 만약 당신이 첫 2주 동안 80시간을 쏟아붓지 못하면 그대로 뒤처지는 겁니다. 풀무장하고 레이드에 들어와 모든 파밍템을 진공 청소기처럼 빨아들이는 다른 유저들의 성장 속도에 밀려 당신은 다음 시즌 초기화까지 계속 밑바닥에서 허우적대게 될 겁니다. 솔직히 시즌 초기화 후 첫 2주간은 정말 재밌긴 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매일같이 몇 시간씩 장기적인 경제 싸움에 목숨 걸지 않는 이상 장기적으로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게임이 아닙니다. 다행인 점은 요즘 이 장르의 경쟁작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겁니다. 타르코프 개발진이 극도로 싫어하는 모드, 싱글 플레이 타르코프가 타르코프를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델타포스나 그레이존 워페어 같은 게임들도 단점은 있지만 적어도 타르코프만큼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지는 않는다네요. 유저 팟은 결국 아이템이 계속 유지되는 PvPvE 게임이라면 피할 수 없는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일주일에 80시간씩 하는 유저가 10시간 하는 유저를 압도하는 건 당연하니까요. 그래서 타르코프 like 개발자들이 왜 그렇게 싱글 플레이나 co-op 모드 만드는 걸 꺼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타르코프처럼 하드코어 하면서도 핵쟁이랑 고인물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는 게임이 나온다면 분명히 시장이 있을 텐데 말이죠. 유저 서튼은 고인물들은 제일 비싼 에디션이나 DLC를 전부 사주고 핵쟁이들은 쌀먹이 돈이 되는 한 계정을 계속 새로 파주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두 부류는 모두 짓밟을 뉴비들이 꾸준히 유입되어야 합니다. 뉴비들은 장비 공급원이 되기도 하고 경험치 덩어리가 되기도 하고 킬 퀘스트의 제물이 되기도 하죠. 아니면 그냥 로비에 물을 타 고인물들끼리 빡게하는 것보다 파밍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고요. 스트리머들이 왜 실력 기반 matchmaking을 싫어하는지도 같은 이치입니다. 쌀먹들이 장비를 파밍해야 하듯 스트리머들도 방송 분량을 뽑아내야 하거든요. 그리고 스트리머는 대형 게임사나 돈 많은 인디 게임사, 특히 멀티플레이 게임에게 가장 중요한 마케팅 수단이죠. 게임사들도 이걸 다 압니다. 그래서 신규 유저들에게 PvP 경제의 잔혹한 현실을 숨기려고 하고 라이트 유저들이 인플루언서나 고래 유저들의 먹잇감에서 벗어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거라네요.
유저 마이는 핵 상황도 문제라며 타르코프 핵의 무서운 점은 핵쟁이가 당신과 마주치지 않아도 당신의 게임을 망칠 수 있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핵쟁이들은 신고 누적을 피하려고 일부러 다른 플레이어를 죽이지 않고 다닙니다. 이들은 상대를 학살하며 쾌감을 느끼려는 게 아니라 그저 정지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아이템을 파밍하고 싶을 뿐입니다. 타르코프는 누가 먼저 아이템을 먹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핵쟁이들은 맵에 있는 최고급 아이템을 진공 청소기처럼 순식간에 빨아들이거나 레이더로 비싼 아이템 위치만 찾아내서 최단 루트로 달려가 먹고 보스 잡고 몇 분 만에 탈출한 뒤 바로 다음 판에 돌립니다. 정상적인 유저들에게는 그들이 남긴 찌꺼기만 남는 거죠. 이들은 잡템을 뒤질 필요도 기습당할 걱정도 없으니 이 모든 과정을 아주 안전하고 빠르고 꾸준하게 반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남은 유저들은 그저 자기 운이 나빴다고 투덜거릴 뿐 사실은 좋은 아이템이 이미 핵쟁이에게 털렸다는 사실조차 모르게 되는 거라네요. 유저 카모는 나도 1년 전쯤 타르코프를 해봤고 꽤 재밌게 했었지만 수백 수천 시간을 좋게 했을 고인물들만 가득한 유저층 때문에 결국 벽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핵 문제까지 겹치니 내가 순식간에 죽었을 때 이게 위치 선정 실수인지 운이 나빴던 건지 아니면 상대가 고수거나 핵쟁이였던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죠. 이미 카운터 스트라이크에 인생을 갈아넣던 시절은 지났고 남들은 다 타르코프의 신인데다 시즌 후반부에 시작해서 굳이 이 게임에 목숨 걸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올해 초 싱글 플레이 타르코프를 해봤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한 달 반 만에 거의 200시간을 쏟아부었을 겁니다. AI나 스폰율 같은 걸 입맛에 맞게 조정하는데 좀 공을 들여야 했지만 정말 재밌었습니다. 타르코프의 살벌한 PVP가 두려운 분들에게 싱글 플레이 타르코프를 강력 추천합니다. 혼자 해도 충분히 긴장감 넘치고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다네요. 리셋 히어로입니다. 밸브 성인게임 앞서 해보기 출시 거부, 검열 수위 높이나. 우선 트위터 유저 에나 발렌스가 이런 포스트를 올렸습니다. 헤비하츠 개발사 데미 버드가 스팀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통보를 받았다. 귀하의 앱은 성인용 테마를 포함하고 있어 앞서 해보기 개발 모델을 지원할 수 없으므로 검토가 거부되었습니다. 이건 스팀의 과도한 검열 조치로 보인다. 이어 블루페어리 미디어 게임즈도 이런 포스트를 올렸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몇 주간 검토 과정을 거치는 동안 이런 정책에 대한 언급은 단 한마디도 없다가 갑자기 이런 통보를 받았다. 즉 밸브가 스팀 내 검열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해보기 출시를 신청하는 게임의 제출 정책을 변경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의도적으로 모호하게 만든 성인용 테마라는 기준에 걸리는 게임들의 앞서 해보기 출시가 줄줄이 거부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데미버드의 헤비하츠와 블루페어리 미디어 게임즈의 신작 최소 2개의 게임이 거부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애나 발렌스가 지적했듯 이는 매우 최근에 생긴 변화로 보입니다. 스팀에는 이미 승인받아 앞서 해보기로 판매 중인 성인 게임이 여전히 많으며 스팀의 성인 게임 인기 순위에도 수십 개의 게임이 올라와 있습니다. 밸브는 아직 이 정책 변경에 대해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으며 개발자들에게 변경된 정책을 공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정책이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방침인지 단순한 행정착오인지 혹은 거부된 게임들에만 적용되는 특별한 사유가 있는지는 불분명한 상황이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리셋 여러 유저 세이버는 내 생각에 밸브의 의도는 게임 심사를 단 한 번에 끝내고 싶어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해보기로 업데이트하면서 플랫폼에서 허용할 수 없는 컨텐츠가 슬쩍 추가되는 위험을 감수하기 싫은 거죠. 업데이트할 때마다 매번 재심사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피하고 싶을 거고요. 발렌스는 이걸 과잉 대응이라고 했지만 itch.io 사태에서 봤듯이 결제 대행사 마피아들은 규정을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기들 기준에 미달하면 언제든 퇴출시킬 수 있죠. 이 결제 대행사 마피아는 과거의 소매 유통 공룡들처럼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뜨려야 할 또 다른 적이라네요. 유저 비소는 앞서 해보기로 출시하는 거랑 그냥 정식 출시하고 계속 업데이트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말했습니다. 그냥 소비자한테 보여주기식 표현일 뿐이고 실질적인 차이는 없는 거 아닌가요? 왜 성인용 게임만 앞서 해보기가 안 되는 건지, 업데이트 될 때마다 계속 심사를 받아야 해서 그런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간다네요. 유저 몽크는 밸브 CEO 게이브는 무슨 자유지상주의자인지 뭔지 아는 궤변을 늘어놓고는 스팀 포럼에 득실거리는 나치 똥그린 검열을 거부하면서 이런 짓을 한다니 앞뒤가 안 맞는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존바는 돈줄, 즉 결제 대행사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결제 대행사들은 나치즘에는 관대해도 섹시한 컨텐츠는 용납 못하거든요. 결국 돈 문제라네요. 유저 네스는 GTA6 같은 초대형 게임이 이 문제로 한번 된서리를 맞지 않는 이상 대기업들이 결제 대행사에 맞서 싸울 일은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검수는 돈과 인력이 드니 그때까지 밸브는 알고리즘 만능주의에 빠져 나치도 방관하는 그놈의 표현의 자유 철학을 내세우다가 호주의 기독교 극단주의자들이 시키면 결제 대행사 앞에서는 바로 꼬리를 내릴 거라네요. 위쳐 레딧입니다. CDPR 투자자 설명에서 나온 새로운 소식. 위쳐3 새 DLC 루머가 사실인 것 같다. 최근 폴란드의 한 대형 유튜브 채널에서 루머가 하나 돌았습니다. CDPR이 풀스 시오리 스튜디오와 함께 시리가 주인공인 위쳐3 무료 DLC를 개발 중이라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최근 진행된 CDPR 투자자 설명회에서 이 루머에 힘을 실어주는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CDPR은 이미 풀스 시오리가 위쳐1 리메이크 외에 미공개 프로젝트를 하나 더 진행 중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투자자 설명회에서 풀스 시오리가 현재 이 미공개 프로젝트에 더 집중하고 있다고 언급한 것을 보면 앞서 말한 위쳐3 DLC 루머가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참고로 CDPR은 DLC와 확장팩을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CDPR에게 DLC란 하츠 오브 스톤, 블러드 앤 와인, 팬텀 리버티 같은 대규모 유료 확장팩과는 다른 소규모 무료 컨텐츠를 의미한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위쳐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DLC로 위쳐4의 발판을 마련하는 거라면 정말 신의 한 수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이었으면 좋겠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